제 분노가 이렇게 표출이 되나 봐요. 여기 이렇게 뾰루지가 나니까 와, 아, 별게 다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불닭볶음면을 끓였습니다. 그냥 사실 제가 먹고 싶었어요. 밑에 계란도 진짜 최고 조합이다. 이렇게 꼭 드세요. 이거 진짜 불닭볶음면 중에서도 최고의 레시피인 것 같아요. 음, 자동 립스틱 엄청 빨개졌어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핵불닭볶음면이랑 치즈 계란 넣어서 먹는 거 추천드리고, 저같이 못 먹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누가 이런 생각을 했을까? 하, 진짜 똑똑해. 이거는 치즈 스틱
저희 집이 혹시 맥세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희 집이 맥세권이라고요. 그래서 정류장 내려서 걸어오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시켰어요. 이거지. 치즈. 이렇게 계란이랑 치즈랑 으.
내가 지금 집에 앉아서 이걸 먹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짜자잔. 거의 색깔이 무슨 어디까지 늘어날 거냐. 빨간 마카 여기다 푸른 것 같은 색깔이지 않아요? 잡아라. 계란이랑 면이랑. 불닭볶음면에 콘치즈 하면 진짜 대박이겠다. 이래서 스위트콘을 마지막에 추가를 했거든요. 단짠 단짠 플러스 고소, 거기다가 이 감칠맛까지 있으니까 환상의 조합. 음, 잘려주겠니? 면아 잘려주겠니? 이거랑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하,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들어간다. 먹으면서도 이렇게 군침이 돌아요. 한 입만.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뾰루지 때문에 짜증이 나서 불닭볶음면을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음, 계란. 계란쌈을 싸먹을 거예요. 치즈 스틱을 얹고 불닭볶음면을 얹어서 떨어질 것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감동이 물밀듯 밀려오는 맛이에요. 음. 안 되겠어요. 젓가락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짜자잔! 숟가락을 가지러 밖에 나갔는데 너무 매운 거예요, 입이. 그래가지고 우유를 꺼내려고 냉장고를 열었는데 청포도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담아왔죠.
진짜 청포도는 밑도 끝도 없이 넣다가 큰일 나는 것 같아요. 다 먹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개씩 넣으면 감질맛 나잖아요. 얘네는 한 세 개씩은 집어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불닭볶음면을 해서 먹어봤는데요. 진짜 강추합니다. 그리고 후식으로는 꼭 청포도를 드세요. 완전 그 매운맛을 싹 가라앉혀줘요. 오늘도 달콤한 하루 되시기를 바랄게요. 안녕!